안녕하십니까. 한인수 장로입니다. 하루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 줄 모르는 암울한 세상 속에 우리 글로벌 기독방송, 글로벌 기독신문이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방송으로 이 세상 속에 우뚝 서기를 기원해 맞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성진 목사입니다. 글로벌 기독방송, 글로벌 기독신문 후원이사회 결성 및 감사예배를 드리게 된 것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축하드립니다. 이번 후원이사회와 또 감사예배를 드린 이후에 우리 정인교 목사님의 이 방송사역이 글로벌 미디어 시대를 맞이해서 창성하게 번영하고 형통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교계의 어른이신 임동진 목사님께서 이사장을 맡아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저도 뒤에서 기도하며 돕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최선규 아나운서입니다. 글로벌 기독방송, 글로벌 기독신문 이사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데 크게 쓰임받기를 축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형모 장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미디어 미션의 사역 GGBTV, GGB뉴스 여러분과 함께 동역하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제가 존경하는 임동진 목사님을 지도자로 세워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저도 임 목사님을 도와서 기도하며 열심을 다하겠습니다. 또 제가 늘 동역하는 김민석 총재님 함께 하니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해야 했습니다마는 부득이 지방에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림을 송구스럽게 생각하면서 다음에 반드시 얼굴 뵙고 인사를 나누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